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소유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2213평이 되겠습니다. 자, 주변이 산세가 아주 참 좋습니다. 아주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요. 바로 토지 앞에도 멋진 그런 아담한 동산으로 되어 있고, 바로 좌측에는 유명한 주봉산 산세가 딱 드리워져 있습니다. 여기만 해도 이제 금사면 소유리만 해도요, 서울까지 40분 플러스 마이너스 밖에 걸리지 않은 그런 수도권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본 토지까지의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선 원덕 전철역까지는 승용차로 15분 거리, 동양평 IC와 곤지암 IC까지는 승용차로 15분, 아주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전기 모두 들어와 있고요. 아주 서울에서도 가깝고요. 40분, 뭐 50분, 1시간 이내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가까운 지역이죠. 전기 들어와 있고 도로 상황 좋습니다. 2차선 도로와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도로는 뭐 조금씩 다 넓힐 수가 있겠죠. 토지 모양 좋습니다. 화살표 나와 있고 답으로 사용되는 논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죠. 총 토지 면적은 2213평입니다. 도로 우측에 보면은 아주 조용하고 아담하게 아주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져 있죠. 그리고 바로 이 산 아래쪽에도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상공에서 토지 주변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경계선을 보면은요, 답으로 사용하는 이 부분이고요. 도로는 이전 도로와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3, 4m 그런 세멘트 포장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2213평입니다. 현재 주봉산 자락 중앙서부터 아래쪽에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계획관리에서 할 수 있는 개발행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다세대 가능하고요. 1종, 2종 근생, 그리고 뭐 문화 및 집회시설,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가장 개발행위 효과가 잘 나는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지 않습니까? 이 지역만 해도 이제 수도권에서 40분, 뭐 거의 1시간 내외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또 귀농 귀촌 하시는 분, 또 수도권에서 세컨하우스로 하시는 분 등 이 토지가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상인 IC까지도 승용차로 40분 거리고요. 여주 북 IC 승용차로 7분, 여주시까지도 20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그러한 토지 2213평 되겠습니다. 자, 저기 산세가 좋죠. 저 높은 산이 주봉산인데요. 주봉산 자락 주변에 지금 현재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도로 우측에는 보시다시피 아담한 전원주택들이 둥지를 틀고 있죠. 오히려 본 토지의 답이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봉산 자락 아래 앞에 동산이 이렇게 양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어서 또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부동산이죠. 자, 지금까지 제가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소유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2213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